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미자입니다.
김은정입니다.
네. 오늘 또 여러분들하고 우리 은정이가 이 오빠를 이제 북, 북한에서 탈북을 시키던 그 에피소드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네가 하나원을 언제 나왔어?
음,
어느 연도에?
이천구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아, 십이월 십칠일이면은 그 해가 다 가는데 그 오빠를 내가 알기에는 그 이듬해 오빠가 사월에 넘어왔거든.
음, 음,
내 생각에는 내가 왜 이걸 잊어 안 버리고 있냐면은 사월 십오일이면 김일성이 귀 빠진 날이잖아.
음,
그런데 오빠가 십삼일 날 떠났대.
음,
사일오 며칠 앞두고 이틀을 앞두고. 그래서 평생 잊혀 안 져. 어, 그래서 아, 그때 우리 아들이 넘어왔는데 딸이 이제 하나원을 나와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일 년 동안을 오도가도 못해요.
음.
움직이지도 못해요. 앉은 자리에 앉아서 일로 저리로 가서 맷돌이 돌 때 앉은 자리에서 돌고 있어요. 중국? 중국 비행기 타고 넘어간다? 누구도 상상을 못하는 일이에요. 근데 저희 딸이 지금 하나원을 나와가지고 육 개월도 안 되고 오 개월도 안 됐대요. 그럴 때 지금 오빠 데리러 중국 연변에 두만강 연성까지 갔댔대요. 그 얘기를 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기 쉽게 좀 차근차근 얘기해 주세요.
아, <laughs> 어, 제가 하나원을 이천구 년 십이월 십칠일 날에 나와서 서울에 집을 배정을 받았어요.
네.
다, 어, 제비뽑기를 하나원에서 해서 서울에 당첨이 돼서 서울 집을 배정을 받았고요.
음.
음, 나와서 같은 기수 언니들이랑 한 달은 영 재밌게 보내다가 오빠가 연락이 온 거예요.
음. 오빠가 먼저?
북한에서.
먼저.
음.
어.
그래서 오고 싶다고 그 얘기를 들으니까 바로 여권을 제가 신청을 했어요.
음. 아.
구청 가서 신청을 하니까 한 일주일이니까 여권이 나오더라고요.
음. 아.
그걸 갖고 이월 십일 날 중국으로 들어갔어요. 비행기 표를 떼고. 그래서 바로 들어가서 연, 그러니까 천진이란 데 거쳐서 연길까지 들어가더라고요.
아, 비행기를 또 갈아탔네.
응. 예, 바로 들어간 비행기가 없더라고요.
아, 나는 또 직통 가는 줄 알았구나.
그래서 그 연길에서 예전에 중국에 있- 있을 때 아- 알던 지인 동생 집에서 한 한 달을 거주해 있으면서 오빠 연락을 기다렸어요.
아니, 왜 유란이는 어디로 가고 이모는 어디로 갔어?
그때는 언니는 그 중국 해남도라는 섬이 있어요. 한국 분들이 많이 와서 골프도 치고 겨울에는 거, 그, 거기서 여행사를 크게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음, 언니가 사장이었어?
응, 그 사장 일을,
뭐 돈을 일본에 가 돈을 많이 벌긴 벌었구나.
응, 사, 그 여행사 모두 투어, 예, 그 회사를 엄청 크게 중국에서 해남도라는 곳에서 하고 있었고, 제가 연길에 들어갔을 때는 아무도 없었고, 그냥 지인분 집에, 이모는 한국에 있었고, 예, 한국에서, 예.
아, 이모는? 아, 그랬었구나. 음,
한국에 저희 서울집에 제가 또 모셔왔어요, 이모를. 예, 이모가 한국에서 일할 때 그 저희 집에서 다른 집 월세 내면서 있지 말고 저희 집 서울집에 와서 편하게 같이 살자 이래서 이모를 그때 같이 모셔왔고, 제 전이죠.
아, 음. 그건 아직 오빠를 데려오기 전에? 그 오빠를 데려오기 전에 이모를 먼저 너네 집에다 모셔다 놓고 건너갔어?
응, 서울집이었으니까 이모는 그때 한국에서 일을, 일할 때니까. 그런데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모가 좀 위험한데 나오자마자 그렇게 들어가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오빠 오겠다고 하는데 뭐 빨리 들어가야지 하고 여권을 바로 떼서 연길 들어갔어요.
음,
그랬더니 이모가 연길 뭐 어디 어디 가서 뭐 이렇게 다 손을 놔줘가지고
음.
한 달을 기다렸어요, 오빠를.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아휴, 얼마나 가슴을 졸였게.
핸드폰에 전화를, 응, 전화를 하면 꺼져 있고 했는데 연락이 딱 온 거예요.
한 달 만에.
응, 한 달 만에. 그 한 달 동안 그냥, 그죠?
그럼 삼월 말이 아니야?
삼월 말쯤 됐어요. 삼월 한 이십칠 일쯤에 연락이 온 거예요.
아휴,
그래서 포기 안 하고 그냥 한 달 내내 진짜 아무것도 못 하면서 기다리기만 했었어요. 나서 그냥 연락, 그 오빠 핸드폰에, 그죠? 밥 먹을 때랑, 아, 잘 때랑 그때 빼고 매일 전화를 걸어서 봤어요.
아휴.
근데 계속 꺼져 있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지 않나 많이 걱정도 되고 해서 연락이 딱 오니까 오빠가 오기 전에 작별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친구들이랑, 북에 있는 친구들이랑.
그렇지. 영 떠나오자니까 얼마나 발걸음이 안 떨어졌겠어.
음. 그래도 내가 막 뭐라 했어요. 작별 인사하는 건 좋지만 동생이 연변에서 기다린다는 건 왜 생각 못 했냐. 응?
또 북한은 또 전화하기가 그렇게 힘들잖아.
음.
한번 전화하자면은 백리시 올라가 산에가 해야 되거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한 번쯤은 연락을 해주고 내가 친구들이랑 어, 작별 인사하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이렇게 해줬으면 하염없이 기다리는 건 없잖아요.
그치.
음, 근데 예, 연락도 없이 기다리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이거는 살았는지 죽었는지.
그래서 일단은 다 해, 자, 해포 다 나눴다니까.
아, 참.
음.
오빠한테 먼저 돈을 붙여줬다면서.
어, 제가 연길 들어가서 돈을 먼저 보내서 줬어요.
그치.
한 중동 오천 원 가량. 근데 그 돈으로 그냥 연락을 안 하니까 어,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아이고,
아, 그냥 돈 받으려고 나 온다고 거짓말을 했나. 그래도 믿고 기다려보자.
아이고, 음,
올 거야. 그래서 한 달이라는 기간이 그때는 엄청 길었었어요. 너무 빨리 한국 들어가서 할 일도 많고.
아이고, 그치.
근데 딱 연락이 왔어요. 예.
음,
오빠가 온다고 해서 그다음 바로 중국 브로커 교포를 바로 내보냈죠, 북에.
아,
중국 그 교포분들은 이거 여권을 바로 낼 수 있어요.
여권이 아니고, 어, 통행증이요.
북한간. 예. 통행증.
어, 통행증.
음, 다, 북한은 마음대로 이렇게 장사를 들랑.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어느 주소를 오빠랑 연락을 해서 어디 주소를 딱 적어서 그분한테 보내서 오빠를 딱 만나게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오빠를 바로 두만강을 새벽에, 그때 기억에 새벽에 넘겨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오빠 지금 모시고, 음, 자가용을 타고 제가 있는 연길에 지금 오고 있다는 거예요. 음,
잠깐, 내가 여기서 한 가지만 우리 기- 구독자분들께 음. 알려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추방된 곳에 가 있는데, 그 오빠가 살던 그 숙소집 아주머니가 그 내가 있는 그 산골에 지- 집집마다 전화가 없잖아.
음,
최신소에 전화 온 거야, 무산에서. 그럼 최신소 아가씨들은 우리 집 일을 너무 잘해줬어. 내가 오면은 맛있는 거 잘 해주니까 그 아가씨가 하나 막 뛰어왔어.
음,
한 오리 구간인데 자전거 타고 온 것 같아.
음,
어, 저, 그 무산에서 웬 아줌마가 전화 왔습니다. 또 그 길로 따라가 받았어. 그러니까 오빠가 그 집에서 살고 먹던 집 아주머니야.
음,
그 아주머니가 나한테 전화하는 게, 어, 그 이쯤가에 그 집에 아들이 평성에 갔습니다. 이러는 거야.
음.
평성에. 그러니까 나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그 전에 우리가 그 무산을 들락날락 할 때 그런 이야기가 오고 갔어. 만약에 여기 있던 우리 아들이라든가 누가 없어지면은 평양으로 갔다, 개성으로 갔다, 평성 이렇게 우리 암호를 짜자고 했어.
아, 그게 아무요.
어, 그게 암호였지. 아, 그 소리를 듣고 최신서 나와서 집을 올라가자니까 아래다리 맥이 싹 없는 거야. 전혀.
엄마는 예, 예감을 했구나.
그렇지. 자식이, 자식이 도대 둘인데 하나가 먼저 없어졌는데 또 두 번째까지 없어지니까 아래다리 맥이 전혀. 그래가지고 내가 그 길로 이제 이틀 밤인가 지나서 무산으로 들어왔어. 들어와서 그 아줌마네 집에 갔거든. 그 집은 이제 부부가 살고 자식이 딱 하나야, 딸 하나.
저는 구독자분들께 뭐 알려드리고 싶은가 하면은, 그지 아줌마하고 그 남편이 우리 아들이 초저녁에 나가면서 제 동생한테 영 가겠습니다 하고 허리 굽혀서 절을 했대요. 그러니까 그지 아줌마가 우리 아들한테 계란처럼 잘 굴러가라고 닭알 사서 삶아서 먹이고 두부 한 모 사서 두부에다가 뭐 식자갈 이렇게 굽고 거기에다가 뭐 소금 뿌렸대. 그래서 가는 길을 잘해라고. 어, 아무개 엄마 내 온밤 정한수 떠놓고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어, 고마운 분이시네.
아니 그러길래 그 저기 고향에 있는 그 저기 그 사람들께 전화해서 그 집에 가서 그 아주머니를 산속으로 올리 불러다가 내가 많이는 못 드렸어.
음.
<laughs> 백만 원 못 드렸어. 오십만만 보내드렸어.
어.
내 아들을 이렇게 도와줬다고.
그래서 오빠가
예. 북한도 지금은 이렇게 자꾸 하늘에 의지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답니다. 그것이 이제 시, 제가 오기 전에 십 년 전의 일인데 그때 그렇게 빌었대요.
음.
우리 아들 일이 잘 되라고. 네, 계속하세요.
음. 그래서 오빠가 딱 건너왔어요. 저한테로 연길에 딱.
아, 무사히.
음.
그, 그때는 그 국경 경비대하고 다 이렇게 외물 작전에서 또 길을 열었겠죠.
그건 브로커가 알아서 하고, 어, 저는 그냥 기다리기만 했어요.
그치. 돈을 줬기 때문에 무사, 어, 무사히 넘어왔지.
그 딱 제가 있는 곳으로 연길까지 왔더라고요.
응.
그 내내 저는 마음 졸이면서 기다렸고, 오빠를 딱 십 년 만에 거의 봤는데 모습이 어렸을 때 그 모습이 아니고 많이 고생을 했는지 많이 늙었더라고요.
응.
그래서 엄청 부둥켜 안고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내 생각은 십 년은 안 됐어. 왜냐면은 네가 중국에 그 가서 오 년 있다가 이제 탈북을 다시 또 중국에서 탈출을 해서 한국으로 오는 기간이 일 년 걸렸거든.
음.
그러니까 그래서 햇수로 육 년, 칠 년 헤어져 있었어. 오빠하고.
아, 그렇구나.
그렇지?
근데 나는 십, 음,
맞지? 응. 중국에서 오 년 있었고 오는 기간이 또 일 년 걸렸고.
그죠.
어, 그러니까 육 년, 어.
근데 너무 많은 모습이 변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빠 옷을 정리하는데 오빠 옷 주머니에서 아편 덩어리가 엄청 큰 거랑 면도칼이 나오더라고요.
응.
그래서 음, 오빠 이게 뭐야 했더니 음, 두만강을 넘을 때 공안들한테 잡히면 바로 먹고 죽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예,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더 막 마음이 아프고 내가 어떻게 해서든 오빠를 무사히 한국까지 가야 데리고 가야만이 내, 내가 진짜 오빠를 꼭 목숨 걸고 한국까지 내가 무사히 데리고 가야겠다 결심을 했죠.
그러니까 이 조선족 브로커는 딱 연길까지 데려오는 게 자기 임무고, 또 중국에서 한국까지 가는 브로커선은 내가, 내가 또 따로 해, 해야 되거든요.
브로커 따로 있지.
섭외를 해봐야 되거든요.
거기서 찾았어?
응, 바로 나는 한국에서 떠나오기 전에, 연길 들어오기 전에 여기 한국에 있는 브로커한테 미리 다 얘기를 해놓고 왔으니까.
중국에서? 아, 그럼 연결되지.
응, 그래서 오빠 바로 도착해서 삼 일 밤 같이 있다가 바로 떠나보냈어요. 기차를 태워서 도시락해서 오빠.
근데 유라이하고 같이 찍은 사진이 있던데 중국에 넘어오자마자 오빠 머리가 하이 깔라 머리를 턱 깎아가지고.
아, 음, 그거는 그 오빠를 내가 딱 모셔오자마자 언니가 연락이 온 거예요.
응.
해남도에서. 오빠 왔어?
어.
응. 그러니까 바로 해남도에서 비행기 타고 연길로.
그 이모한테서 벌써 유란이는 소식을 듣고 너한테 전화했구나.
음, 그래서 언니가 와서 또 오빠도 많이 밥도 같이 먹으면서 해퍼 나누면서 그리고 한 삼 일을 보내다가 바로 기차를 태워서 보냈어요. 그 가는 노정은 제가 잘 알잖아요.
그치. 기차 탄다는 게.
음, 기차를 타고 곤명까지 도착해서 똑같은 노선.
한 삼 일을 가야 될 거다, 기차는.
음. 그리고 저는 바로 한국으로 왔죠. 한국으로 와서 네네 태국까지 도착 무사히 하기를 오빠 소식만 기다렸었어요. 그래서 한 이 주 되니까 오빠가 연락이 왔더라고요.
아, 이 주 되니까 곤명에 도착했다는 연락이 왔어.
아니죠. 태국에서, 태국에서 바로 연락이 왔더라고요.
태국에. 아이고,
나 태국 도착했어, 동생아. 근데 그때 막 엄청 그 이 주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오빠를 기차 떠나보내고 한국에 도착해서 매일 순간순간 속으로 기도했어요.
아휴.
오빠도 내 나처럼 오는 길에 힘든 일 안 당하게끔 해주세요. 제발 무사히 태국만 가게 해주세요. 그 기도가 하늘에 닿았는지 태국에서 전화가 연락이 딱 왔는데 하, 전화를 딱 받는 순간, 국제전화 받는 순간 그냥 너무 펑펑 울었었어요. 그냥 감사합니다만 외쳤어요. 오빠 이젠 됐어. 다 됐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이제 거기서 좀만 있으면 내, 내가 있는 곳으로 와서 만날, 만날 거야 나랑. 그랬더니 오빠 알았어. 이젠 아무 생각하지 말고 무사히 오면 돼. 이제는 마음 저린 일도 다 끝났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음, 오빠도 너무 좋아서. 그때는 오빠가 태국에 얼마 안 있고 바로 그때는 시계를 바로 국정원에 도착하더라고요. 오, 저는 막 라오스에 사 개월 동안 있었거든요.
그래 국정원에 도착하자마자 달려갔어요.
면회하러?
음, 달려갔어요. 달려가서 국정원 선생님도 만나고 오빠도 보고.
저희 딸이 이제 엄마랑 아버지랑 그 이후에 왔을 때도 국정원에 면회 왔댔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극성스러워요. 부모하고 가족에 대해서는.
오빠, 형제는 오빠 하나니까 그냥 너무 이젠 다 모여 살 그 생각만 하니까, 상상만 하니까 너무 좋았었어요. 그래서 오빠가 오는 그 태국에서부터 국정원까지 오는, 국정원에 딱 도착해서 그 전까지 저는 한국에 와서 아르바이트도 열심히 하고, 또 그때 제가 미용사 학원 다녔었거든요. 헤어 그 공부도 하고 학원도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있을 때였었어요. 음.
그때 그렇게 열심히 모은 돈으로 또 아버지 엄마를 또 데려왔잖아.
음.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은 우리 사랑하고 효녀다운 이 이쁜 딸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laughs>
참 특이하답니다.
아,
세상에는 딸들도 많고 많지만은 저희 딸은 좀 특이한 마음씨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시 한번 걸어라.
영상 멋있다.
뛰어라 젊은이여, 꿈을 안고 뛰어라. 날아라 날아라 고뇌 참 인생이여,
좋다.
뛰어라 일어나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굴러가는 구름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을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어, 노래 진짜 죽인다.
어, 완전 좋아.
야, 내 완전 좋아하는 노래. 진취적인 거.
그리고 감정도 좋지.
아니, 나는 이런 가사가 좋아, 엄마.
음.
날아라 날아라 고대 참 인생이여 뛰어라 일어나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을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어야, 대박.